시간은 없고 부수입은 벌고 싶고 그런데 영상 만들어 본 적도 없고 편집은 더더욱 자신이 없고 혹시 이렇지 않으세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퇴근 후 삼십 분 투자로 에이아이로 영상도 만들고 수익화까지 연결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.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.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영상 주제 선정입니다. 초보자 분들께는 이런 주제를 추천드려요. 추천 리뷰 시리즈, 꿀팁 모음, 뉴스 요약, 이슈 해설. 주제를 정했다면 챗지피티에게 이렇게 입력해보세요. 퇴근 후 할 수 있는 부업 세 가지, 유튜브 영상용 대본으로 써줘. 이렇게만 해도 영상 구조가 잡힌 대본이 바로 나옵니다. 톤이나 스타일도 바꿔달라고 하면 맞춰줍니다. 이제 대본이 준비됐으면 이걸 영상으로 바꿔야겠죠? 근데 영상 제작 막막하시죠? 툴 조합만 알면 진짜 별거 없습니다. 지금부터 가장 쉬운 조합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조합, 챗지피티와 픽토리. 텍스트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영상 클립, 자막, 음악까지 넣어줍니다. 장면 전환, 자막 위치, 클립 교재도 드래그 한 번이면 끝. 영어 기반이지만 유아이가 직관적이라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조합, 티티에스와 캡컷. 티티에스는 AI 목소리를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. 이걸로 나레이션을 만들고 캡컷에 넣으면 자막도 자동 생성되고 예쁜 템플릿, 줌 효과, 트랜지션도 클릭 몇 번이면 완성됩니다. 모바일, 피씨 둘 다 가능합니다. 영상 퀄리티 올리는 세 가지 팁. 첫 번째, 문장마다 템포를 나누세요. 에이아이가 한 번에 다 읽게 하지 말고 호흡을 끊어줘야 전달력이 살아납니다. 두 번째, 삼에서 오 초마다 장면 전환을 하세요. 영상이 지루해지지 않으려면 짧은 문장은 짧은 장면이 기본입니다. 세 번째, 자막은 무조건 깔끔하게. 소리 없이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. 자막이 영상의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색상, 배경, 강조 등에 신경 써야 합니다. 퇴근 후 삼십 분 루틴 예시. 대본 생성은 챗지피티 오 분, AI 음성 생성 티티에스 삼 분, 편집, 캡컷, 픽토리 십 분, 자막 비지엠 마무리 오 분, 총 이십에서 이십오 분이면 영상 한 편 완성. 영상이 완성됐다면 이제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스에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. 유튜브 광고 수익 조건, 구독자 천 명, 시청시간 사천 시간. 그 전까지는 전자책, 강의, 링크 공유, 스마트 스토어, 노션 가이드북, 제휴 마케팅 등으로 수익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삼십 분, 딱 이 루틴만 반복하면 에이아이가 영상 만들어주고 나만의 컨텐츠 자산이 쌓이기 시작합니다. 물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영상 다섯 편만 올려보세요. 여섯 번째부터 감이 옵니다. 콘텐츠는 에이아이가 도와주고 수익화는 내가 설계하면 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 퇴근 후 삼십 분이 당신의 오백만 원 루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만약 이런 과정을 혼자 하기가 어려우시다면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에스비에스 컴퓨터 아카데미는 AI 강의와 편집 강의가 진행 중이며 댓글을 통해 문의를 남겨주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수강이 가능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